안녕하세요. 사이버스쿨 우프 선생이에요. 자, 로그 14번 문제. 자, x가 0에서 2파이 사이. 그러니까 0도 90도 사이니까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? 1사분면 얘기하는 거죠? 즉, 여기 있는 각도다. 그 얘기죠. 여기 있는 각도. 자, 여기서는 사인도 플러스, 코사인도 플러스, 탄젠트도 플러스, 다 플러스인 것이죠. 1사분면은. 자, 그래서 코사인 x 이렇게 가르쳐 줬어. 그때 이거의 값이 뭐냐 물어봤어. 자, 그러면 봅시다. 다 로그 10이고요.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다 플러스니까 곱하기 하면 되겠지, 이거는. 그지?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탄젠트 x 바로 이렇게 오면 돼. 로그 a, b 이건 뭐야? 이거 로그 a 더하기 로그 b 이렇게 되죠. 그죠? 거꾸로 가면 더하기는 이렇게 곱하기로 가는 거죠. 자, 요거 더하기, 더하기, 더하기 이렇게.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게, 자, 탄젠트 x는 sin x가 위에 가고 코사인 x가 밑으로 가죠. 자, 요거란 말이야. 그럼 이거 계속 계산해 보자. 자, 로그 10이고 sin x 곱하기 코사인 x 했는데 탄젠트는 뭘로 바꾼다고? 코사인 x, sin x 이거 바꾼단 말이야. 자, 그렇게 바꾸면 코사인 찌그덕찌그덕 없어지지. 사인은 제곱이 되네. 그래서 로그 10 하고요. 자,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네. 근데 지금 알려준 건 코사인 x를 가르쳐줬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또 많이 알고 있는 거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1 요거 알고 있죠? 자, 요 식을 살짝 바꿔서 1 빼기 코사인 제곱 x 또는 코사인 제곱 x는 1 빼기 사인 제곱 x. 자, 이런 건 여러분이 줄줄이 외우고 있어야 돼요. 이런 거, 이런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사인 제곱 요거니까 계산해보자. 1 빼기, 자, 코사인 제곱이 뭐야? 여기서 가르쳐줬지? 루트 10하고 3 가르쳐줬잖아. 그럼 요거 제곱 빼보자. 그럼 1 빼기, 자, 밑에 루트 10 제곱하면 10 되고, 3은 제곱하면 3, 3은 9. 그럼 요건 뭐가 돼? 10분의 1 나오네. 그렇지? 그러면 여기서는 계속 가면 로그 10. 요 사인 제곱 x가 바로 10분의 1이 되네. 그죠? 10분의 1. 그럼 이건 로그 10 하고요. 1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1승으로 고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홀라당 튕겨 나와. 그러면 1은 안 써도 되고, 그죠? 1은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. 이렇게 되죠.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빼기 1. 요게 답이 되겠네. 요거는 빼기 1입니다. 답이. 요거 탄젠트, 사인, 요런 거 삼각함수 공식 꼭 외우고 있어야 되겠어요. 이거 못 외우면 문제를 못 푸는 거죠. 수고했어요.